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셔서 또 이제까지 살아올 수 있도록 또 저녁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의 심령 되도록 도와주니 감사옵나이다. 늘 저희들의 마음속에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옵시고 또 하나님의 아름다운 명령과 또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는교회를 돕는 아버지 하나님의 성도들과 또 교회들 또 선교사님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주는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주여 나아가야 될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돕는 자들도 보내주시고 함께 일할 자들도 보내주시고 예배자들도 보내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많은 아버지 동역자들 보내주셔서 하나님 일을 감당하는 귀하고 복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이십, 아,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우리, 예, 여러분 이십오 절 읽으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싼 후 성중에 크게 주려서 자기 머리 하나의 은 팔십 세겔이요 기둥 길이는 사분의 일 값의 은 이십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네 아들을 살라 먹었더니 그 중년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한지라.
삼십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아멘. 예.
예, 아람 왕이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의 주변의 왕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이제 공격을 해옵니다. 한번 공격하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시 공격을 해오는 것이죠. 예, 여러분 살, 살면서 이와 같은 어려움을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가난 자체가 그 주는 어려움도 있지만 여러 가지 상황이 복합되어서 결과로 가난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정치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면 또 가난이 찾아오겠죠. 또 그 다음에 열심히 일을 하고 싶어 하는데 다른 그 주변에 기반이 되지 않으면 또, 어, 그, 그것을 극복해 나가기가 어려운 그런 사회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 이제 왕이 아, 아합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어, 너무도 많은 우상 숭배를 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고 주변 나라를 통하여서 공격을 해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마리아 성이 공략을 당하기 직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을 둘러싸고 아람 왕이 이제 계속 오랜 동안 포위를 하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굶어서 죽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이제 팔십 세겔, 여기 보니까 은 팔십 세겔, 또 비둘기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나귀 머리 한 마리에 은 팔십 세겔이라고 하는 것은 한 세겔이 노동자 사 일 일한 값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팔십 세겔이면 삼백이십 일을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거의 일 년을 일해야 나귀 머리 하나를 얻는 겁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소머리 하나, 소머리 하나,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소머리 하나를 살려고 하면은, 어, 십오만 원 뭐 에서 또, 어, 이십만 원 안짝으로 이렇게 살 수 있다고 그래요. 소머리 하나. 이제, 에, 다 그것도 발골된 것, 그 소머리를. 그런데 이 나귀 머리, 그 당시에는 나귀 머리를 또 뭐 잘 먹지도 않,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귀 머리 하나가 일 년치, 예, 일 년치 일해야 될, 그 노동자가 일 년치, 에, 에, 일해야 될 값이라고 하면 우리나라 노동자가 일 년치 연봉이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수천만 원이 되는, 어, 몇 천만 원이 되는 돈을 내야만이 나귀 머리 하나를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비둘, 비둘기똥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이제 설익은 다 익지 않은 그, 어, 콩과 식물의 씨앗이라고 합니다. 여기 번역을 그렇게 비둘기똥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어, 이제 그 콩, 작은 콩을 의미하는 것이죠. 콩 사분의 일 갑은 약 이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백오십 그램에 이백오십 그램을 살려면은 다섯 세겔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십 일을 일해야 다섯 세겔, 그죠? 예, 예. 한 세겔이 사 일 일해야 되니까 이십 일을 일해야만이, 그, 근 한 달을 일해야만이 이백오십 그램이라는 콩을 얻을 수가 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각한, 예, 이제 가난이 왔고 인플레이션이 왔습니까? 예, 마치 오늘날의 북한과 같은 사회인 거예요. 오늘날의 북한처럼 된 겁니다. 이제 북한은, 예, 그, 그래도 최고의 수준이 아니더라도 어느 수준급의 교사, 이, 삼 급 정도의 교사가 한 달 내내 일하면은 그 월급이 이제 일 킬로그램의 쌀을 그것으로 사지 못한다고 그래요. 일 킬로그램만큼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일 년 내내 일하면은 그 교사가 십 킬로그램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일 년 내내 일해야만이 십 킬로그램 쌀을 살 수가 있어요. 일 년 내내 일하면은 그 연봉으로 십 킬로그램 쌀을 사면은 그것으로 가정을 다 꾸려나갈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절대로, 어, 그 한 사람이 직장 생활을 해서 그 가정을 먹여 살릴 수가 없는 매우 심각한 그런, 예, 가난이 이, 이 오늘날에도 우리 이웃 나라에 있는 것처럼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도 그런, 예, 가난이 찾아왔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이 그렇게 마-, 어, 어, 허용하신 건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를 하니까 그의 결과로 말미암아서 이제, 어, 그렇게 어려움에 처했다는 것을 왕이 깨닫고 회개하고 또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제 여러 노력을 해야 되는데 왕이 그렇지 못하고, 에, 이제 자기 잘못을 뉘우치지 않고 회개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종에게 또 나가지도 않고 도리어 그 잘못을 엘리사, 하나님의 종에게 돌립니다. 저 하나님의 종 엘리사 때문에 나라가 이렇게 됐다. 과거에는 엘리사를 통해서 아람, 아람 군대가 가, 이제 물러갔거든요. 그러면 아, 엘리사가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런 역사가 있었으니까 오늘날에도 도움을 줄 수 있겠다. 이렇게 긍정적인 이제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의 잘못을 엘리사에게 전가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자꾸 주변 환경 탓만 하게 되면은 해결점을 쉽게 찾지 못하고 절망 속으로 빠져들기가 쉽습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아, 먼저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한 걸음을 나가게 도와주십시오. 이 절망의 깊은 수렁에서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한 걸음을 뛰게 도와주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는 한 번에 한 걸음씩이라도 바른 방향으로 가기를 원하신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루아침에 금방 바뀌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이제 두려움에, 예, 절망감에 사로잡힐 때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작은 발걸음 한 걸음을 바르게 이제 뛰어, 어, 뛰어서 하나님 앞으로 나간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귀하게 보시고 대로를 열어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라면 하실 수 있다. 예, 그것을 우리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으로서는 아, 우리는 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죄인은 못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라면 혹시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우리 믿음이 꽉 차 있어야 돼요. 우리 머릿속에 하나님이라면 할 수 있지, 이런 긍정적인 믿음이 우리 속에 들어있어야 됩니다. 사람들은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백 사람이 안 된다 할지라도 그래, 하나님은 그러면 할 수 있지, 이런 이제, 어, 어, 믿음의 마음이 우리 속에서 한쪽에서 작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쉽게 작동이 되지 않고 습관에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겼, 섬겼던 습관을 따라서 또는 사람을 의지했던 습관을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절망적인 상황이 왔을 때 그것을 돌이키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구해서 한 발자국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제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또 내 방법대로 하다가 이제 안 되니까 절망을 하거나 그렇게 하기가 쉬운데, 이, 이 이스라엘 그 왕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하나님의 종 엘리사에게 그 화살을 돌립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사는 내일 이맘때는 이제 이, 이 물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몇백 프로, 몇백, 몇천 프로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거래가, 시장에서 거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 왕을 모시던 그 장관이 하나님이 하늘에 창을 내신다고 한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이라도 이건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신앙으로 습관처럼 꽉 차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라도 안 된다. 이렇게 마음을 가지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할 수 있다. 믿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인간이 안 되는 거지. 하나님은 할 수 있다. 정말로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켜 주셔서 이제 어, 아람 군대가 물러가고 그 아람 군대, 군대가 남겨놓은 노략물을 다 가지고 이제 이스라엘이, 어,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사건이 오늘 어, 열왕기하에 나와 있는 그 이야기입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어, 가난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아니면은 주변 환경이 어렵기 때문에 주변 환경으로 인해서 가난한 삶을 또 경험을 해 보셨습니까? 이럴 때 그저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아, 정말로 힘들구나. 그렇기 때문에 부족하고 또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을 우리는 바라볼 때, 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런 마음을 우리도 갖게 돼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것을 경험했다면 우리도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런 마음이 전혀 없어요. 그거는 저자들은, 저 노숙자들은, 저 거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저들은 나와 달라. 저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고 축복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저런 거야. 나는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부자로서 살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은 다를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는 마음을 구하는 그런 믿음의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하나님은 하늘에서 부자가 될 것인가? 그것은 우리가 돈이 많은 것, 명예가 많은 것, 인기가 많은 것, 힘이 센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을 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왕이면 뭐합니까? 온 국민이 가난해서 나귀머리 하나에 일 년치 월급을, 일 년치 그 월급을 다 쏟아내도 나귀머리 하나도 못 사고 비들 그 이백오십 그램을 사는데 그 콩 이백오십 그램에 이십 일치 월급을 이제 이 그 노동자의 품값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도래하고, 심지어 오늘 보니까 자기 아들을 잡아먹었어요. 예, 여자 둘이 와서 왕에게 구하는 겁니다. 이, 이 여자하고 내, 이, 나하고 약속을 했는데 오늘은 내 아들을 잡아먹고 내일은 내 아들을 잡아먹자고 약속을 했는데, 그래서 내 아들을 잡아먹었는데 다음날 이 여자가 자기 아들을 잡아먹는 것을 이제, 어, 약속을 어기고 수, 자식을 숨겼나이다, 이렇게 따지는 거예요. 왕 앞에. 그게 말이 됩니까? 자식, 자기 자식을 죽였으면 존속 살해잖아요. 존속, 그러니까 법이 통하지 않는 겁니다. 가난이 극심하니까 법이 통하지 않는 거예요. 그다음 우상숭배가 아주 극에 다다르면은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이 징벌을 내리시는 겁니다. 오늘날 북한도 거의 우상숭배나 마찬가지죠. 김일성, 또 김정은, 아니, 김일, 또 김정일 삼 대 세습을 하면서 그 우상화 국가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독재 국가들을 이렇게 보면은 자기 자신을 왕처럼 신처럼 이렇게 떠받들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나라들은 보니까 국민들이 가난해. 독재 국가 하면은 아, 이제, 에, 그 자신이 권력을 잘 사용해 가지고 사람들을 잘, 잘 살게 하고, 어, 이게 이제 부욕하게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는 아, 모든 사람에게 이제, 에, 그 좋게 해주겠다, 잘 해주겠다, 뭐 이렇게 공약을 내걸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자기 배만 내세 이제 채우는 그런 독재 국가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보이지 않게 우상이 찾아오는 거예요. 나 자신을 숭배하라고 이제 유혹이 찾아오는 겁니다. 거기에서 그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한 사람들이 바로 이제 독재 국가의 수장들이죠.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거기에 사람들, 거기에 함께 있던 사람들이 정말로 괴로, 괴로움을 당하고 그 나라의 국민들은 정말로 삶의 질이 너무도 떨어져요. 예, 지금의 북한과 같은 그런 나라들이죠. 또 수단이나 뭐 짐바브웨 같은 나라도 그런 나라들입니다. 그래서 너무도 못 살고 너무도 이제 어려운 나라인데, 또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시고 선교사님들도 보내주시고 또 여러 가지 도전을 주세요. 도전을 주시는데 이제 자기 안위만 생각하고 귀를 닫아버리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어려움을 경험하셨다면은 이것을 탈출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가서 주님, 내가 너무도 힘듭니다. 한 걸음을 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떠나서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 자꾸 해결하면서 아, 교회 다녀야 소용도 없어, 이렇게 절망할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내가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근데 자존심이 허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우리가 아, 에, 내가 어려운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한 발 더 나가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함께 어려운 것을 조금씩 조금씩 그 찾아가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가 갖는 힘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려울 때 하나님의 공동체를 떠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내 하나님의 공동체의 힘을 이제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해결, 해결책을 그 공동체 안에서 찾으라고 오늘 기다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장 빨리 그 어려운 것을 해결하지 않고 또 이런 기다리는 과정을 오늘 성경은 자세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오랜 동안 그들이 포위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성이 그런 극심한 가난이 있어 왔던 것처럼, 네, 오늘날에도 이렇게 오랜 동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개인들도 있고 또 나라들도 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어, 정말로 아름다운 소식이, 또 복음의 소식이 전파되고 또 예수님을 믿는 신앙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나라도 이제 부, 어, 전쟁 이후로 북한도 한 칠십여 년이 다 이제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가난하고 또 이제 돈만 있으면 무기를 만들고 또 자기 우상화를 하는데 체제, 체제를 유지시키는 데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많은 국민들이 가난에 허덕이고 어렵게 살고 있죠. 그런 곳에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좋은 축복의 소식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들에게 그것을, 그 복음의 소식이 들어가는 것을 자꾸 귀를 막고 눈을 가리려고 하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루 아침에라도 바꾸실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갖고 또 이웃을 위해서 또 아, 저 북한의 우리 민족 동포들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하나님 앞으로 나와서 주님 한 발 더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예, 주변에 도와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사람도 많지 않고 있었겠죠. 그렇지만 자존심이 허락을 안 했으니까 도움을 요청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신 방법, 이런 것들을 찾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지혜고, 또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기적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런 계획도 있다. 그 사실을 꼭 믿으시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어려운 순간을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내 고집대로 살다가 내가 왕이라고 생각하며 살다가 어려운 일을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국가도 많이 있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나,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청지기가 되고 봉사자가 되고 성도와 이웃을 섬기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좋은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저희들 헌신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또 이웃의 가난과 또 어려움, 어려움이 있을 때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언제든지 있을 수 있음을 깨닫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 한 걸음씩 해결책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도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